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인성정보의 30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상증자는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인성정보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청약받은 뒤에 남은 주식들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아요. 유상증자 자금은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탑업 인증권 취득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0.27258738주 비율로 기존 주주들에게 배정되고 배정 기준일은 5월 13일이에요. 주식은 매수 후 이틀 뒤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5월 9일에 보유한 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배정받을 수 있어요. 인성정보는 이번 유상증자 자금 중 80억 원을 패스케어 신사업과 IT 서비스 사업에 필요한 제품과 솔루션, 마케팅과 인건비에 사용하고, 160억 원은 p c u 사채 원리금 상환에 사용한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60억 원은 자회사 아이넷뱅크의 유상증자 참여에 사용할 예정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최대주주 SNS 시스템은 지분 18.64%를 보유 중이에요. 유상증자 구조주 청약의 배정 물량에 100% 참여할 계획이라고 해요. 인성 정보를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돼요. 이 권리를 신주인수권 증서라고 해요. 유상증자 비율에 맞게 공짜로 배정되는데요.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려면 청약할 때까지 신주인수권을 보유하면 되고 참여하지 않으려면 신주인수권 증서를 매도해서 주식 손실을 보전할 수 있어요. 신주인 수권 증서 배정 기준일은 5월 13일이고, 배정 비율은 0.272568738주로, 인성정보 주식을 5월 9일에 100주를 가지고 있다면, 신주인 수권 증서는 27주 배정되어, 신주인 수권 증서는 5일 동안 거래를 할수 있고, 6월 4일부터 6월 11일까지 주식처럼 사고 팔수 있어요. 신주인 수권 증서는 인성 정보 뒤에 숫자, 영어로 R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키움증권 영웅문 MTS 어플 기준으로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플 왼쪽 국내 주식 메뉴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보면 권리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보유한 신주인 수권으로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청약 기간은 6월 20일부터 21일까지이고, 청약 시간은 공모조와는 다르게, 청약 마지막 날 오후 2시까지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청약할 때 남은 주식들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초과 청약을 할수 있어요. 20% 추가로 청약을 할수 있는데, 신주인 수권 증서 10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최대 12주까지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인성정보의 최근 1년 주가 차트예요. 유상증자 예정가는 2660원이고, 확정가는 6월 17일에 공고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일정을 참고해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